ម៉ាក់លក់មើលមកឡើងលើទៅចឹងប្រោយអ្នក អឺដឹងហើយ មនុស្ស ធំក្លិនមនុស្សមក ហើយកន្លែងនេះគេហៅ ខាង លលូ ខាងលលូ ហ្នឹងដូចថា នេះហ៎គូស្នេហ៍ 저 어렸을 때 여행 가이드로 되고 싶었어요.
캄보디아에서 온 성 사마디 씨. 어린 시절부터 다른 나라의 문화에 관심이 많았다는데요. 비록 여행 가이드는 아니지만 이주민의 한국 생활 가이드이자 친구로서 살아가는 사마디 씨의 이야기 함께 만나볼까요?
យើងអាច ចុះឈ្មោះនិងទទួល
사마디 씨는 현재 남원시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저인데요. 여성가족과 네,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다문화 가족 관련 사업 정책을 추진을 하고 그런 업무 하고 있습니다. 엄마나 애나 둘 다 지쳐는 <laughs> 상태라
지난 2022년 남원시 공무원으로 임용된 사마디 씨. 남원시의 이주민 공무원으로는 첫 번째였기에 사마디 씨의 임용은 당시에 화제가 되었죠.
무엇보다도 저도 이제 다문화 가정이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뭐 필요하거나 이제 어떤 지원을 원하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문화 가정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들의 눈높이에 맞춘 행정을 세심하게 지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제 다른 지역에 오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안내해드리면서 아, 남원시는 참 좋은 정책 가지고 있다.
출생과 함께 돌봄에 대한 그런 분야가 또 어렵기가
함께 근무하는 동료들에게도 사마디 씨는 든든한 존재입니다.
푸드트럭 전에
뭐 일적으로는 제가 두말할 것도 없고요. 평소에 너무 밝고 사무실에서 항상 그 웃음소리가 끊질 않아요.
우리 다문화 가정이 620여 세대 되는데요. 그 가정들이 보다 빨리 우리 남원에 정착하고 아이들이 아무런 불편 없이 모든 가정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많은 밑받침을 해주는 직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사업들이 또 이제 잘 이제 참여해서 저희 지금 돌봄 부분에 있어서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 뭐 일부 그런 이민자들 한글 모르는 분들은 이제 모를 수도 있어가지고 이제 កន្លែងណាអីទេយើងអាចទៅសួរ នៅដែល ហៅថា ភូមិសា មូសូនៅឃុំសង្កាត់ ដែលយើង រស់នៅណា គឺ ពួកគាត់នឹងផ្ដល់ព័ត៌មាន 많은 이제 그런 이주민들은 이제 알아듣고 이제 어떤 서비스인지 본인 스스로 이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언어를 제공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국어가 서툰 캄보디아 이주민을 위해 모국어로 정보를 알려주는 사마디 씨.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서 이주민에 대한 배려와 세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며칠 후 남원시에서 열린 한 축제 현장. 축제의 계절 가을답게 축제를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요. 축제 현장에 나온 사마디 씨. 뭔가를 홍보하느라 분주한 모습이네요.
고맙습니다. 지금 남원시 축제 안에서 저희 이제 시가 진행하고 있는 그런 사업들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나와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도 홍보하고 있어요.
이참에 사마디 씨도 답답한 사무실을 벗어나 바람을 쐬어보는데요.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손님이 없어요?
부스가 체험 부스가 아닌 뭐 정보 드리는 부스라 그래서 필요한 부분이 이제 필요한 분들만 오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마디 씨 다른 부스를 향해 갑니다. 누구를 찾으러 온 것 같은데요. 부스에서 체험을 도와주는 이 여학생, 사마디 씨의 딸 은솔 양인데요. 왠지 엄마보다 더 바빠 보이네요.
아, 바쁘네요. 되게 손 닦아.
감사합니다.
은솔아, 오늘 좀 어땠어?
오늘?
아침 때부터 왔던데.
지금 너무 바쁜데? 빨리 밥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러면 점심시간은 바로 그냥 홀딱 먹고 갈 거야? 바로?
힘들 것 같긴 한데 뭐 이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저희 업무이니까.
남원시 제1호 이주민 공무원으로서 이주민을 대표한다는 마음으로 업무에 일하는 사마디 씨입니다.
우리? 아, 진짜 일상은 너무너무 서로 바빠서
사마디 씨 가족이 오랜만에 둘러앉았습니다.
시간 내지 않는 이상은 같이 앉는 시간이 없어요.
우리 집에서 가장 바쁜 사람. 저 말리기도 하고 계속 기계 30 동안 봐야 되니까 농장에 무지랑.
각자의 근황을 이야기하는 이 시간이 사마디 씨에게는 참으로 소중합니다. 바쁘게 살아온 지난날에 대한 선물 같은 일상입니다.
그래서 많이 들었지 않나, 엄마?
예전은 이것저것 많이 했죠. 통번역도 하고 다문화 이해 교육 강사도 하고 활동가도 하고 다양하게 일을 했어요. 이제 지금은 여기서 정착하고 있어서 한편으로는 조금 이제 예전 비해서 조금 심심하기는 한데 업무적으로는 뭔가 양이 <laughs> 많기도 하고 이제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17년 전 첫 발을 내디딘 한국. 사마디 씨는 낯선 환경에서 새롭게 하나씩 배워가는 경험을 통해 자신을 더 단단하게 단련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의 든든한 지원이 있었기에 사마디 씨는 더욱 힘을 낼 수 있었죠.
사과 잘 깎으시네. 아니, 방금 뺏긴 거예요? 사과 못 깎는다고?
네, 좀 그러다가 좀 뺏겼어요.
아빠가 사과 깎아주는 일이 흔치 않아요. <laughs>
나한테 진짜 잘 깎아주는데.
오빠는 사과 안 깎잖아. 그냥 귀찮으니까 씹어 먹지.
은솔이만 좋아하나 봐. 통째로 먹을까?
난 이게 편해.
사과 농사를 짓는 남편 덕분에 한국 사과의 맛을 알았다는 사마디 씨. 잘 익은 사과처럼 달디단 저녁 시간이네요.
자기가 소신껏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일을 맡은 바 해서 성실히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충 물만 좀 오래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래 버텨주면 좋겠다고?
무릎이.
무릎이?
곧 있으면은 마흔이신 분이.
꼭 거기서 까야 되겠니? 방송? 어? 마흔이든 스물이든 여기서 꼭 그렇게 까야 되겠어?
가을비 촉촉이 내리는 어느 날, 사마디 씨가 한 손 가득 뭔가를 들고 길을 나섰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저 지금 저희 결혼 이민자 한 부모 가정집에 가고 있어요. 아, 전화해볼게요. 오나,អូនឯងពាក់អាវហើយនៅអូនឯងបងឡើងទៅជាន់ទីប៉ុន្មានអូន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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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지난번 언니 초청 관련해서 이제 서류 우리 지금 대사관 넣어놨어. 이제 접수를 했고 이제 결과는 이번 달 12일 날 나올 거야.
빨리 나오대. 진짜 힘들어요. 갔다 와서도 애기도 데리고 와요, 집에서.
거기 직장에 몇 시 도착해?
6시 55분 도착해요.
한부모 결혼 이민자는 경제활동과 자녀 양육을 혼자서 부담해야 된다는 어려움을 안고 있죠. 사마디 씨가 딱한 사정을 듣고 도움을 주기 위해 나섰습니다. 현재 양육을 도와줄 캄보디아의 친정 언니를 초청해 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បើសិនថាមានគេមកជួយមើលអញ្ចឹងក៏ខ្ញុំធូរកាធូរមើលគឺថានឿយហត់អីក៏ដូចថា100%ក៏បាន50%ដែរតែអត់នឿយហត់អីអញ្ចឹងណាតែបើអត់មានទេមានតែ នឿយហត់ពេញមួយថ្ងៃហ្មងសម្រាប់បានតែពេលយប់ហ្នឹងបង 밤에 잠을 못 잤어.
애기 밤에 잠을 잘 못 자?
나.
아, 아이 돌봄 부분에 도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친구 <laughs> 같은 경우 봐도 이제 근무를 해야 되는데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누군가에 같이 아이를 돌봐주고 이제 바쁠 때나 아플 때나 병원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할 수 있으면 어떨까 싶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은 양육의 도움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이돌봄 서비스 있어. 우리가 일단 접수를 해놔. 그러면 우리가 이용하고 싶은 시간 미리 접수를 하면 이제 선생님이 오셔. 거기서 센터에서 이제 교육을
어떤 도움이라도 절실한 상황, 사마디 씨가 건네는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이제 혹시 관심 있으면 따로 연락하면은 언니가 접수해 줄게. 아니면 그 가족센터 일하는 효진 언니 있잖아.
좋은 사람이요. <laughs> 내가 한국말에 잘 모르니까 뭐 할 때 언니가 잘 도와줘요. 진짜 좋은 사람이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느라 애썼어.
어쩌면 타국 생활의 외로움을 먼저 겪은 사마디 씨이기에 이주민의 외로움과 고민도 자신의 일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저 어렸을 때 여행 가이드로 되고 싶었어요. 뭐 관광객들이 내 나라에 대한 안내도 해주고 이제 놀러 다니면서 안내해주고 싶은 일이었는데 남원시에 살고 있는 이제 결혼 이주민 그리고 다문화 가정 뭐 그런 분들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나 이모한테 전화했어. 뭐, 엄마가 밥 먹으러 왔지. 우리 어디서 앉자?
사마디 씨가 모처럼 친정엄마와 함께 시내에 나왔습니다.
지금 7월 달쯤에 오셔가지고 이제 이번 달 12일 날 내일 모레 가실 거예요.
그동안 바쁘게 지내느라 엄마와 제대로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지 못한 사마디 씨. 막상 엄마가 캄보디아에 간다니 아쉬운 마음이 몰려듭니다.
처음에 이제 비행기 탔을 때는 신기하고 좋았어요. 근데 막상 한국에 도착하니까 이제 그 무서움이나 외로움 그때 몰려오고.
ឥឡូវអត់ទេមានព្រួយបារម្ភអីព្រោះកូនមានជំហររឹងមាំសម្រាប់ខ្លួនគាត់ហើយ
타국에서 잘 살아가는 딸이 그저 대견하고 고마운 엄마. 애써 감추려 하지만 이별 앞에선 엄마도 아쉬운 마음입니다.
យើងមកផ្លាស់ខោអាវនៅនេះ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복체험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몇 분 이용하시는 거예요?
두.
두 분이요?
캄보디아에 가기 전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겨야죠.
ពណ៌ហ្នឹងក៏បានពណ៌នេះ ក៏បាន ដែរ
어떤 거? 핑크, 핑크, 핑크. 네, 이렇게도 많이 입으세요. 아니면
특별한 날을 장식해줄 아이템은 바로 한복.
이렇게
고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입으시니까 이렇게 날개치마로 입어도 예쁘거든요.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이걸로 입으실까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신발 벗고 올라오시면 되고.
막ដោះបែកជើង ឡើង
딸이 사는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나마 체험해보는 시간이 엄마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네요.
មិនដែរម៉ាក់ពេញចិត្តអត់
ពេញចិត្តតាមានអី សប្បាយចិត្ត
<laughs> 네, 마음에 들어요. 네, 엄마가 이제 놀러 오셨는데 3개월 동안 제가 되게 일이 바빠가지고 <laughs> 그래서 같이 보내는 시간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국의 문화 체험도 해보고 한복 체험도 같이 하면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같이 이렇게 한복 체험하게 되었어요.
ស្អាតយ៉ាងដែរ ឡើងហើយ
이렇게 입으니까 다시 시집 가도 되겠어요.
이 순간을 영원히 남기고 싶은 사마디 씨.
다. 이쁘다. 네, 마우ស្អាតដល់កហើយ 좀
어머님하고 사진 많이 찍어봤어요?
엄마 거기 계시고 <laughs> 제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셔 하더라도 업무적으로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간 많이 내서 이쁜 사진 많이 찍으려고요. 엄마 같이. 안녕하세요.
한복과 너무 잘 어울리는 곳, 남원 대표 명소 광한루를 빼놓을 수 없죠.
ម៉ែកន្លែងហ្នឹងគេហៅខាងអាលូខាងអាលូហ្នឹងដូចថានេះហ៎គូស្នេហ៍ស្រឡាញ់
엄마에게 광한루에 대해 설명해주는 사마디 씨.
ទាវអញ្ចឹងណា
동서고금 통하는 게 사랑 이야기 아니던가요? 엄마도 춘향과 몽룡의 사랑 이야기에 흠뻑 빠집니다. 이 얼마만에 즐겨보는 여유인가요? 엄마 덕분에 사마디 씨도 모처럼 한가한 시간을 보냅니다.
ម៉ាក់នោះមើលអូថៃធំធំ 아이고. 응. 길가에 나가면 엄마하고 딸 손 잡는 거 보면은 나도 모르게 울컥을 하고 엄마 또래 비슷한 뭐 이모님들 보면 또 문득문득 이렇게 그립기도 하고 매 순간 그리운 것 같아요. 참 고웠던 손이 이렇게 이것저것 다 생겨버렸네요.
이 순간 캄보디아에 있는 아빠가 생각난 사마디 씨.
បែងហៅអីជួរសបោឡើងប៉ុណ្ណានៃនៅមុខគេចូលកាមេរ៉ាមិនចឹងអីជួសិនប៉ាគេឲ្យសួរថាឃើញម៉ាក់ពាក់អាវហាំបុកកូរ៉េហ្នឹងស្អាតអត់មិនដែរពីរនាក់បែអត់មាននឹកកូនអីទេអឺយកចូលកាមេរ៉ា
한국 생활에 적응하느라 정신없었던 지난날. 그 시절을 보내고 나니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번에 이제 엄마 가실 때 이제 여기 저희와 함께 만드는 추억 좀 그렇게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해서 이번 사진 <laughs> 통해서 좀 뽑아드리려고요.
សូវមានច្រើនទេ
이 사진을 보며 오늘의 추억을 떠올릴 엄마를 생각하니 마음이 따뜻해져 옵니다.
네네.
앙코르왓 근처인가 보다.
네네. 저희 엄마하고 둘이만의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비록 몸은 떨어져 있다 해도 사진 속에서는 언제나 함께 있는 두 사람입니다.
마음에 드신 눈빛이더라고 보니까.
មិនដែរម៉ាក់ពេញចិត្តអត់រូបថត
ពេញចិត្តដែរ
한국에 너무 일찍 와가지고 사진 같이 찍는 거랑 이렇게 많이 찍은 게 <laughs> 처음이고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게 처음이라 의미 있는 시간이네요. 한복 입는 거 보니까 화장도 하고 머리도 따고 이쁜 옷 입으니까 우리 엄마 되게 곱더라고요. 그래서 아 평소 내가 좀 더 잘해드릴 걸 그런 생각도 좀 들고. បីនាក់ម៉ែកូនវា
ទិញស៊ុបនំពេញធូរថ្លៃ
제일로 기억에 남는 사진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사진 뽑으면 엄마 여기 가장 귀엽고 행복한 표정 짓고 있어가지고 이게 처음으로 보는 <laughs> 표정이어서 គេសួរហេតុអ្វីបានចូលចិត្តដោយសារអី
ទេម៉ាក់ភាពយើងវា ច្រើន ដោយសារចូលចិត្តនឹងហ្មងខាងសុខភាពថែផង ត្រូវការដេកសម្រាកអីឲ្យបានគ្រប់គ្រាន់ត្រឹមត្រូវទៅតាមអ្វីដែលយើងធ្វើបានអញ្ចឹងណាកុំនិយាយថាព្រោះដេកក្រពូនអីជាប្រលប់អីដេកបានឆ្អែតសុខភាពក៏វាមិនល្អដែរ
며칠 후 엄마의 출국 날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조카들이 필요한 그런 식재료들이 좋아해가지고 전화 와서 할머니 이제 오실 때 뭐 불닭이랑 뭐 젤리나 여기 초콜릿 같은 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좀 샀어요.
캄보디아 식구들에게 줄 선물이 가방 한가득이군요. 선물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기는 모습에서 식구들을 향한 애정이 느껴집니다.
កូនមានក្មួយមានចៅចៅក្រមុំចៅកំលោះ
캄보디아로 떠나기 전 딸에게 마지막으로 캄보디아 전통 음식을 만들어주려는 엄마. 엄마가 딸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សំខ្នោ
요리 다 잘하세요. 섬러 무쭈 크릉이라고 있는데 저희 엄마가 진짜 많이 해주세요.
사마디 씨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재단하는 것도 어렵네요. 안 해봐서.
엄마표 요리. 그걸 엄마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겠죠. 그런데 사마디 씨 뭐가 잘 안 되는 걸까요?
어렵구만. 저는 실패해요. <laughs> 저는 사 먹을게요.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요.
결국 백기를 든 사마디 씨.
이제 이번 달 저희 캄보디아에서는 추석이에요. 한국처럼 가족들이랑 모여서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먹고 저희가 지금 그렇지 못해서 엄마가 캄보디아 돌아가기 전에 친구들이랑 나누어 먹으려고 이 떡을 만들어 주셨어요. 되게 요리를 잘 하셔가지고 손님 오셨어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얘네 다 얼른 멍 하고 있어 엄마랑.
혹시 구원투수가 등장한 걸까요?
도움 요청했어요. 도저히 엄마랑 둘이 할 수가 없어서.
근데 이거 만들어 보셨어요?
저요? 아니요, 저 처음이요.
두 분 다 처음이시군요.
처음에는 김밥처럼 싸면 되고.
그냥 막 지금
아니, 난 못해.
그래도 분위기 담당은 확실하네요.
អើយម៉ាក់អើយមិនដឹងទឹកចូលមិនចូលទេតែគេនឹងទេ
ដល់នេះសាច់មួយអត់ឆ្ងាញ់
ហើយតុនដងមកណាឆ្អិន
វាជាទៅឆៅហើយតែជារឹងញងឆៅហើយ មិនឆៅក្នុងឯនេះ
그냥 같이 꾼을 했어?
យើងញ៉ាំហើយហ្នឹង
괜찮은데요. 근데 이모가 덜 익었다고 그래요. <laughs>
시간 조절에는 실패했어도 맛있는 추억 하나 만들었으니 그걸로 된 거죠.
건강히 잘 돌아가시다가 다시 오세요.
그날 저녁, 사마디 씨가 외출에 나섰습니다. 분위기가 시끌벅적 화기애애합니다.
저희 지금 캄보디아 자주 모임, 이제 자주 모임명은 행복한 자주 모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자발적으로 조화롭게 만나는 모임입니다.
슬프거나 기쁜 일이 있을 때면 가장 먼저 함께 나누는 친구들. 타국에서 만난 인연이기에 더 살뜰하고 애틋하다는데요. 가족에게 말하기 힘든 어려운 일도 함께 나누고 도와주는 이들. 서로가 있었기에 오늘까지 잘 지내올 수 있었습니다.
모이고 싶어서 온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달 한 번씩 이 자리 만들어가지고 얼굴도 보고.
애들 키우면서 상담도 하고 또 애기 요즘에 다 크잖아요. 사춘기 때문에 그거 얘기하고.
고향에 데려와서 이제 언니 이제 자주 친구 만나면 이제 더 기분이 좋았거든요.
여러분 자리 모여주세요.
오랜만에 고향에 떡 한번 먹어.
사마디 씨 엄마가 정성껏 만든 캄보디아 떡. 마치 자신의 딸 같은 캄보디아 결혼 이민자들에게 보내는 엄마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함께 음식을 나누는 이 시간, 마음만은 모두 고향에 가 있습니다.
모두 다 열심히 살고 있고 그리고 다 똑같은 마음으로 아이를 사랑하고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고 서로 이제 이야기 나누고 좋은 방법이 있으면 같이 찾아도 보고 다들 정이 넘치고 서로 잘 챙기고 너무 고마운 모임이죠.
집에 돌아온 사마디 씨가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늘 뭔가를 끊임없이 배우며 공부하는 사마디 씨. 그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꿈요, 남원시에 살고 있는 남원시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에 살고 있는 결혼 이민자 그리고 다문화 가정분들에게 한국 사회에 잘 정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저의 꿈입니다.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사마디 씨. 성실한 공무원으로, 따뜻한 이웃으로, 그리고 때로는 다정한 친구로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사랑을 전해주는 사마디 씨를 응원합니다.